안녕하세요. 막막디딱 시간입니다. 막상 하려면 막막하고 디테일에서 딱 막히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다루는 오신사입니다. 자, 저희 개우리를 보여드릴게요. 음, 꽤 돈을 들여갖고 개우리를 만들었는데, 요 개들이 며칠 있어 보면 눈치가 빤해서 밑에 땅을 파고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옆에 이렇게 나무도 대보고 했는데 얘네들 땅 파고 나, 땅 파고 나오는 거를 막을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이 바닥을 다 시멘트로 메꿀까, 그렇게 되면 이제 땅을 못 파니까. 근데 그러면 개들이 음, 그래도 흙 위에 있는 거하고 시멘트 위에 있는 거하고 좀 다를 것 같아요. 뭐 개들은 냄새도 맡고 좀 땅도 파고 그러면서 지내야 자연스러운데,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녀석들이 못 나오게 하는 방법을 하나 생각을 했어요. 자, 그게 뭐냐면 이렇게 보이시나요? 쫄대를 음, 쭉 따라서 땅에다 박아가지고 얘가 땅을 파도 쫄대가 계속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땅을 파다가 포기하는 그런 상황을 이제 기대하는 거죠. 보면 이제 이렇게 자꾸 냄새 맡아보면서 여기저기 좀 뒤적거려 보는데, 음, 여의치 않다는 거를 눈치채는 것 같아요. 아, 여기가 땅 밑에도 보강돼 있구나 라는 걸. 그래서 음, 이렇게 하면 개들이 쉽게 탈출 못하면서도 흙하고 풀하고 벌레들 이런 것들하고 가까이 어, 있으면서 음, 자기만의 공간 이렇게 갖는 거, 그것도 꽤 음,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벌써 땅을 파놨죠? 예, 얘네들은 이렇게 냄새 맡고 이상한 거 있으면 땅 파보고 이런 거를 되게 재밌어하고 즐기는데, 예, 이런 환경을 좀 어, 조성해 주기를 원하거든요.